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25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아멘.
아내를 잃고 혼자 살아가는 노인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힘써 일했지만 이제는 자기 몸조차 가누기 힘든 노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장성한 두 아들은 아버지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노인은 목수를 찾아가 나무 궤짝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집에 가져와 그 안에 유리 조각을 가득 채우고 튼튼한 자물쇠로 채웠습니다. 그 아들들에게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아버지 침상 밑에 못 보던 궤짝 하나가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들들이 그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노인은 별거 아니니 신경 쓰지 말라 그렇게 말할 뿐이었습니다. 궁금해진 아들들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서 그것을 조사해 보려고 하였지만 자물쇠로 꽉 잠겨 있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궁금한 것은 그 안에서 금속 부딪히는 것 같은 소리가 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들들은 생각했죠. 그래, 이건 아버지가 평생 모아놓은 금은 보할 거야. 아들들은 그때부터 번갈아가며 아버지를 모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노인은 죽었고 아들들은 드디어 그 궤짝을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그 궤짝에는 깨진 유리 조각만 가득 들어있는 것을 발견하고 큰아들은 화를 내었습니다. 당했군. 아버지에게 당했어. 마음의 분노를 삭히지 못한 큰아들은 궤짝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동생을 향해 소리를 쳤습니다. 왜 궤짝이 탐나냐? 그럼 너나 가져라.
둘째 아들은 형의 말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모양입니다. 둘째 아들의 눈에 맺힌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둘째 아들은 그 궤짝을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나뭇가지가 조용히 하려 해도 바람이 쉬지 않고 자식이 효도를 하려 해도 어버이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옛글을 생각하며 아버지가 남긴 유품 하나만이라도 간직하는 것이 그나마 작은 효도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둘째 아내 아들은 구질구질한 물건을 왜 집안으로 가지고 왔느냐고 짜증을 냈지만 유리 조각은 버리고 궤짝만은 간직하고 싶었던 것이죠. 궤짝을 비우고 나니 밑바닥에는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그것을 읽다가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이 40을 넘긴 사나이의 통곡소리에 그의 아내가 달려오고 아이들이 달려왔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기뻐서 울었다. 둘째 아들이 태어나던 날 나는 좋아서 웃었다. 그때부터 30여 년 동안 수천 번, 아니 수만 번 그들은 나를 울게 하였고 웃게 하였다. 나는 이제 늙었다. 그리고 아들들은 달라졌다. 나를 기뻐서 울게 하지도 좋아서 웃게 하지도 않는다. 내게 남은 것은 그들에 대한 기억뿐이다. 처음엔 진주 같았던 기억, 중간엔 내 등뼈를 휘게 한 기억, 지금은 사금파리 유리조각 같은 기억들. 아, 내 아들들만은 나같지 않기를, 그들의 늙음악이 나같지 않기를. 둘째 아들의 아내와 아이들도 그 글을 읽고 아빠 하고 소리치며 아빠 품에 뛰어들었습니다. 아내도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네 사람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어느 간호사가 쓴 어머니 손가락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런 글입니다. 몇 년 전 간호사로 일할 때였다. 아침에 내가 출근해 보니 아직 진료가 시작되기 전 이른 시간이었지만 모녀로 보이는 25쯤 되어 보이는 젊은 아가씨와 흰머리가 희끗희끗한 아주머니가 두 손을 꼭 마주잡고 병원 문 앞에 서 있었다. 업무 시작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두 모녀는 마주잡은 손을 놓지 않은 채 작은 소리로 얘기를 주고받고도 했고 엄마는 연신 딸의 손을 쓰다듬고 있었다.
다소 긴장된 그러나 따뜻한 미소를 보내며 위로하고 있었다. 잠시 후 원장 선생님이 오시고 두 모녀를 진료실로 안내했다. 진료실로 들어온 아주머니는 원장님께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얘가 제 딸이에요. 옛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외가에 놀러 갔다가 농기구에 다쳐서 왼손가락이 모두 잘렸어요. 다행히 내 손가락은 접합 수술에 성공했지만 네 번째 손가락만은 그러질 못했어요. 다음 달에 우리 딸이 시집을 가게 됐어요. 사이들 녀석이 괜찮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디 그런가요? 이 못난 어미 때문에 어린 마음에 상처를 많이 줬지만 그래도 결혼 반지 끼울 손가락을 주고 싶은 게 이 못난 어미 바람이에요. 그래서 말인데 늙고 못생긴 손이지만 제 손가락으로 접합 수술이 가능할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막히는 듯 했다. 원장 선생님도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그 두 모녀를 바라보기만 했다. 원장 선생님의 두 눈에 눈물이 가득 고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한참 후 원장 선생님은 흐르는 눈물을 닦을 생각도 못한 채 이렇게 대답했다. 그럼요, 가능합니다. 예쁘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모녀도 울고 나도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 이런 글입니다. 가시고기는 가시고기라는 제목의 소설로 유명하지요. 가시고기는 산란기에 암컷이 알을 낳고 떠나면 숫놈은 알이 부화될 때까지 신선한 공기를 제공하고 침입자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다가 새끼들이 둥지를 떠날 때 생을 마감하는 작은 물고기입니다. 가족을 위해 수고하다가 조용히 삶을 마치는 아버지들의 함축된 모습을 보여주는 물고기입니다. 또 우렁이는 제 몸에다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 새끼들은 어미의 살을 파먹으며 성장합니다. 한 점의 살도 남김없이 새끼들에게 먹이로 주고 빈 껍데기가 되어 조용히 물에 떠내려갑니다. 가정의 달 어버이주일을 지키면서 가시고기와 우렁이를 통해서 부모의 사랑과 부모님에 대한 효도를 되새겨 봅니다. 성경은 분명하고도 강력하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지만 우리 사회의 나이 든 부모는 자식들에게 점점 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식들은 자신이 부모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수없이 상처를 입어도 그것을 상처라고 말하지 않고 더 사랑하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부모된 죄이며 부모된 사람으로서의 모습이고 사랑의 본질이 내리사랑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참다가 참다가 엄마는 속을 썩이는 딸을 향해 이렇게 말하죠. 그래, 너도 너 같은 딸 꼭 낳아서 한번 키워봐라. 그러나 엄마는 그렇게 말해놓고서도 딸이 힘들어하면 함께 힘들어하고 딸이 괴로워하면 같이 괴로워합니다. 그게 엄마 마음이죠. 자식을 향한 엄마의 사랑입니다. 함민복 시인이 문단에 등장했던 작품인 성선설은 사람이 평생 이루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의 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아기의 손가락이 10개인 것은 어머니 뱃속에서 몇 달 은혜를 입었나 기억하려는 태아의 노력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이유로 손가락 10개를 만드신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어머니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태아의 손가락 10개와 어머니 뱃속에서의 10달을 연결시켜 시를 썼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그 은혜를 기억하여 부모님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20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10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아온 두 개의 돌판에 10개의 계명이 있죠. 그 10가지 계명 중 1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고 5부터 10까지는 사람을 사랑하는 계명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인 제5계명은 바로 이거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광야 40년 동안 생활하면서, 그리고 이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설교한 말씀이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신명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지켜야 할 명령, 신명기 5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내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리고 이 명령을 지키지 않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27장 16절입니다. 그의 부모를 경외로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옛날에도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나 봅니다. 많았는지 적었는지는 그 당시 통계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적지 않았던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 곳곳에, 그것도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을 보면 충분히 추측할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5계명으로 주신 이유 중 가장 중요한 이유는 부모 공경은 인간 삶의 가장 기본 윤리이기 때문입니다. 부모 공경이 무너지는 사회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사라질 수밖에 없죠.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다른 어른을 공경하겠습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을 존중하겠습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내가 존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인륜의 가장 기본이며 시작이며 핵심인 부모 공경이 무너지면 그 사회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부모 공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유대인들의 정결 규례를 어기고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에 관한 그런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죠. 그들은 이렇게 전통을 지켰고 그 전통을 지키지 않으면 마치 울타리가 무너지듯 율법도 무너질 것처럼 말한 것입니다. 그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서 29장 13절을 인용하여 대답하셨습니다. 그들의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던 선지자 이사야 당시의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뜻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와 같이 전통을 지키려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다고 비판하시면서 그 예로 5절 6절에 부모 공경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이 전통을 고르반 제도라고 합니다. 고르반이란 하나님께 바칠 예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제사, 제물, 돈을 드리거나 선물을 드리는 것, 그걸 다 고르반. 그리고 이 고르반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율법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30장 2절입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그런데 유대인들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않으려고 고르반이라는 법을 악용했습니다. 즉 자신의 돈에 대해서 고르반이라고 하면 부모를 부양해야 할 책임에서 면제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 돈은 하나님께 고르반 드린 바 됐으니 이제는 하나님께 드리고 나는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없으니 부모를 부양할 수 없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그들은 고르반이라고 행해놓고서 하나님께 정작 바치지도 않고 그걸 문제 삼지 않았어요. 말로만 고르반한 거죠. 율법을 지키려고 만든 고르반 제도를 악용하는 인간의 악한 품성이 엿보이는 행태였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결국 이 고르반이라는 전통을 만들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출애굽기 20장 12절의 10계명 규정뿐만 아니라 자기의 어머니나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라는 출애굽기 21장 17절 규정까지 지키지 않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고르반 규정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악한 도구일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측면에서 부모를 외면하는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전통을 만들어 놓고 그 전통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뜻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본질과 하나님의 계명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은 그 무엇으로도 어길 수 없으며 다른 명분이 부모 공경 계명 위에 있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자기 의에 빠져 더 크고 더 소중한 핵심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들을 호되게 꾸짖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지켰던 고르반 제도는 오늘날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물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우리의 재산을 고르반이라고 말하는 그런 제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현대판 고르반은 없느냐 말입니다. 우리가 자기 나름의 명분과 이유를 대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를 경히 여기는 경우가 없느냐 그 말입니다. 나는 바빠서 부모님을 찾아뵙거나 섬길 수 없어요. 직장일로 바쁘고 내 계획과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시간을 낼 수 없고 교회 봉사도 해야 하고 그런 핑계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지 못한다는 그런 경우, 그런 핑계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그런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목회할 때 어머님이 편찮으셨고 대전에 있는 병원에 입원해 계셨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이런저런 일이 많았습니다. 월요일이 돼서야 이제 어머님 병원에 가서 어머님을 찾아뵐 수 있었는데, 근데 월요일에도 교회 일이 계속 이런저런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제가 목회하는 교회의 문제를 잘 해결해서 목회가 안정되는 것, 그것이 어머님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드리는 것이고 그것이 진정한 효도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늘 교회에 어떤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어머니 교회에 이런 문제 있으면 기도해 주세요. 어머니는 바로 기도에 들어갑니다. 1시간, 2시간 계속 기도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교회 문제를 부탁을 안 하는 것이 어머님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드린 거니까 내가 월요일 날이고 교회 일 생기면 그거부터 해야지 그랬던 거예요. 근데 돌아보면 제가 현대판 고르반을 행한 겁니다. 자식이 효도하려 해도 어버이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식구를 잘 알면서도 그럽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부모님과의 갈등이나 부모님께 받은 상처, 과거의 상처 때문에 부모 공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상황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예수님께서는 부모를 사랑하고 섬기라고 했지 조건을 달지 않으셨습니다. 이러이러하면 사랑하고 이러이러하면 공경하고 이러이러하면 하지 마라, 안 해도 된다 하지 않았어요. 또 어떤 사람은 생활비로 돈을 써야 하고 자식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저축도 해야 되고 가족들 문화생활도 해야 되고 외식도 해야 되고 그러고 나면 경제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부모님을 봉양할 돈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부모님께 드릴 용돈이 없어요. 이렇게 한다면 그게 현대판 고르반이죠. 나는 부모님께 용돈을 드렸고 간병인을 고용해 드렸으니 내 책임은 다 했다. 그러니 부모님 자주 찾아뵙지 않아도 된다. 그건 현대판 고르반이에요. 내가 아니어도 내 다른 형제나 내 다른 자매가 부모님을 잘 돌볼 거야. 그러니 나는 바쁘고 나는 형편이 그러니 생각하는 거 현대판 고르반입니다. 이렇게 자기만의 명분과 이유로 형제들과의 부모 돌봄 분담을 회피하거나 미루는 모습이 바로 현대판 고르반이다, 그 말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성적이고 그리고 합리적인 판단처럼 보이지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 그것이 현대판 고르반입니다. 성도 여러분, 현대판 고르반으로 부모를 경히 여기고 있지 않는지 그건 하나님이 아시고 자기 자신이 알아요. 자기 자신이 그걸 모른다면 그건 더 심각한 문제죠.
성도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이 말세의 징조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세를 앞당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지구 생태계의 파괴가 말세를 앞당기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를 거역하여서 우리 사회의 말세를 앞당기고 있는 것은 아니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는 효자 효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럽습니다. 부모 공경의 본을 보이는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잠언 23장 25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계명에도 성경 곳곳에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부모 공경은 가족 사랑이자 축복의 통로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부모님께 감사드립시다. 부모님을 공경하여 즐겁고 기쁘게 해드리며 부모 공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부모를 주시고 부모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며 저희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살고 있는 것 다 부모님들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잊고 부모님의 사랑을 잊고 부모님을 소홀히 여기며 봉양하지 못한 것, 효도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금 부모의 은혜를 기억하고 깨달아 부모님을 봉양하며 부모님을 사랑함으로, 또 부모는 자녀를 주 안에서 양육함으로 그래서 행복한 가정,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부모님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않고 부모를 공경하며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가정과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